안녕하세요. 채널 김프리 마스터 트레이더 코인스코프입니다. 금일 이월 이십사일 리플 엑스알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중요 시황 살펴보면 토요일 새벽 충격적인 이슈가 있었죠. 세계 이 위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비트가 유력한 배후인 북한의 해킹 조직 라자루스에 의해 이조 원대 이더리움 해킹 피해를 입었고, 다행인 것은 코인 자체의 문제가 아닌 거래소 지갑의 문제로 파악이 돼 이더리움은 하락세를 회복했고 비트코인도 일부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해킹 피해가 상당히 큰 점을 감안하면 시장에 추가적인 매물이 쏟아져 하방 압력이 매우 거세질 수 있고 구만 칠천오백 달러 부근에 저항이 명확하기 때문에 당장의 큰 상승은 쉽게 기대할 수 없는 상태라 포지션 진입에 보다 더 신중해야 하는 시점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간단하게 주말간 단타 계정 포지션 공유드리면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 진입 후 곧바로 반등에 분할 익절을 했고 이후 추가 하락이 나와 소량 진입을 했지만 이후 바로 크게 하락이 나와서 지켜본 다음 반등 이후 눌림 구간에 분할 매수해서 금일 오전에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또한 오후에 하락세를 확인하고 손절가를 터치를 해서 중장기 스윙 계정도 본절로 나왔습니다. 이미 이월 십삼일 절반 익전을 해놓은 상태고 장이 안 좋은데 무리해서 홀딩하는 것보다 기다렸다가 좋은 자리가 오면 천천히 다시 담아가면 그만이라고 생각을 해서 익절을 했습니다. 언제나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비트코인 움직임 항상 잘 체크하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후에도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십사 시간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항상 대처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에 급락이 나오면 패닉 셀을 하시거나 중요 지지 구간이 아닌 어정쩡한 곳에서 계획 없는 물타기를 하는 등 여러 난처한 상황이 많으실 텐데요. 나는 초보 투자자다, 나는 종목 대응이 어렵다, 나는 내 종목에 대한 포트폴리오 상담이 필요하다 등등 고민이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을 통해 메시지 남겨주시면 디테일한 매매 전략부터 추천 종목, 명확한 타점, 향후 대응 방법 등 다양한 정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다양한 매매 전략을 활용하여 수익을 내시길 강조드립니다. 자, 그럼 시장 상황 간단히 체크했으니 리플 엑스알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시장이 바이비트 해킹 이슈 때문에 많이 안 좋죠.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하락세를 못 피하고 있는데 그럼 대체 다시 언제 가나 싶은데 이번 시즌에 많이 올렸으니 이제 본격적인 조정장이 온 건가 싶은데 엑스알피가 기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채널대에서 이탈이 없는 모습이겠으나 반대의 경우도 생각을 해본다면 보통 하단 라인에 근접을 하면 하방 압력이 더해져서 일부 이탈했다가 올리는 트랩 패턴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볼린저 밴드를 쭉쭉쭉 밀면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인접한 삼천 원과 이천오백 원 구간에 주요 이평선인 백이십 일과 이백 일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은 쉽사리 뚫리지 않는 어떻게 보면 손익비가 좋은 매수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또 호재가 될 만한 최신 뉴스 살펴보면 브라질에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됐다고 합니다. 리플과 SEC 소송 마무리와 트럼프의 친코인 행보 등으로 미국 승인 가능성도 커졌다는 전망인데, 이에 제이피 모건은 ETF 출시된 일 년간 팔십억 달러가 유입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 그 다음 꽤 적중률 좋은 탈중앙화 예측 플랫폼인 폴리마켓에선 연내 XRP 현물 ETF 승인 확률도 팔십일 퍼센트로 상승을 했기에 트럼프 이 기 정부의 효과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리플은 올해도 일부 가격이 조정 구간에 접어들 수 있겠으나 향후 전망은 밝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언제나 적절한 매수 타점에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하며 디테일한 매매 전략과 실시간 분석 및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커뮤니티 또한 운영 중에 있으니 오시면 수익난 매매일지부터 다른 커뮤니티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손실난 거래 내역까지 이런 것들을 통해 공부하고 복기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하죠. 또한 트레이더들의 실시간 포지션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댓글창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인 분석과 가이드라인을 드려도 어려워하시거나 또는 시간이 없어서 분석을 못하시는 분들, 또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지만 종목만 너무 많은 백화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세월아 네월아 종목 매수하고 그저 오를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차트가 움직이고 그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이루어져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다만 영상으로는 한 번에 여러 종목에 대해서 빠르게 대응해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저희 채널에서는 내가 지금 투자하는 방법이 맞는 건지, 틀리면 어느 것을 고쳐야 하는지, 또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에 눈에 띄는 종목들, 그리고 그 종목들에 대한 명확한 매수가와 대응 방법을 포함한 개인의 구체적인 포트폴리오 상담까지도 도와드리면서 다같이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편하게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소통방은 저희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활용하실 수 있도록 단순히 종목 안내만 드리는 게 아닌 직접 매매하고 트레이딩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이슈나 경제 매크로 등 다양한 정보들부터 기초에서 심화까지 이어지는 차트 분석 및 강의까지, 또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관심 종목들 또한 소통방에 매수 신호를 가장 빠르게 먼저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